이백이십오, 이백오십.
응, 이백오십오로 하자.
어떻게? 냈음? 뭔데 맨 처음?
오케이, 나 이거 냈다.
팔십?
아, 아, 잠깐만, 나 이거 붙일래.
나는, 어,
아, 이거 말고 이거 붙여야겠다. 인텔 붙여.
왜?
이렇게 붙여야겠다.
백육십?
응, 니 차례다.
한 장 뽑고 시작하자. 아하, 이거라고. 잠깐만, 카드가 안 보여.
응. 성덕대왕 신종.
내 거 다 내, 일단.
내 차례제. 으악, 낼 게 많네.
내 거 다 내, 다 내고 생각해.
이걸 어떻게 쓰면 될라나. 내 차례제.
어, 잘했다.
발가락 낼게, 일단.
어허.
그 다음에,
아,
얘로, 이, 이 카드 못 쓰게 할게, 일단.
뭐. 아, 이거.
이, 이거 니 다음 턴에 못 쓴다.
알겠다. 하하.
그 다음 내 차례제.
그럼, 어, 아니,
이걸로 니 목, 만능 목공부를 칠래. 그거 니 백오십 피해다.
배 아프네.
나 사백오고 체력이.
아, 너무 아픈데.
차례를 마치겠다. 이 차례다. 못 쓰기만.
아, 개고민되네, 이거. 와, 이거, 이거 공격 육십은 나려나.
응.
개사기네, 이거. 공격도 사기고.
좋다, 이가 이거. <laughs> 영웅카드 그래서 좋다.
그러면, 아, 어떡하지? 아, 턴이, 턴이 꼬였다.
왜?
지금 내봤자 어차피 마, 맞아가지고 턴이 너무 꼬였음, 지금.
아, 진짜. 니 해라.
알겠다. 그러면, 일단 이거, 이걸 내고, 삼십오로 이걸 때려.
응. 응.
그러면 이십오 넘지?
이십, 이십오, 이십오를 어떻게 해야 되는데.
이십오로 요, 요걸, 아, 그래봤자 어차피, 아, 어떡하지?
패?
그래봤자 어차피 이- 이걸로 맞으면 너무 아픈데. 어.
<laughs> 발가락으로 맞지. 아프겠지. 발가락 숫자를 봐라.
아, 그러니까.
오십사다.
아,
갈래? 그렇게, 일단.
그렇게 해야 된다. 그렇게 안 하면 어쩔 수가 없다. 패가 너무 꼬였다.
봉. 그럼 니 공격 얼마 받, 삼십오. 육십오 받네. 아, 이제 오십오 받는다. 오십오. 니 오십오 회복이다. 이게.
어, 했다.
어, 잠깐만, 이게 왜 니한테 들어가? 니 갖고 가, 이거. 내 차례가.
음. 아, 카드가 이- 저게 뜨면. 아, 내긴 내야 되는데, 이거. 아, 저게 너무 세다, 칠십오가.
이거 즉시 배로 니거, 니거, 아, 아니다, 아니다.
미친 기철이. 내 거 들어와, 일단.
아, 니거, 어, 불러와야지.
들어오고 생각해.
음.
아, 칠십오 저거 개센데, 레알.
일단 이걸로 니 성적 대한 신종 파괴할래. 보호막 해체.
어, 일단,
그 다음에 이거 공격력 이 점 오 배를 칠십오에 붙이면 백팔, 백팔십팔이거든요, 얘가.
어,
이걸로 니 성적 대한 신종 펠레. 이걸 백팔의 데미지를 받는다.
씨,
오십이 남는다니.
개 아파.
체력.
아,
난 차례를 마치겠다. 와, 진, 덕구대.
어, 일단 십으로, 아, 때리고 봐, 때리고 봐, 일단.
이거 아직 안 썼지, 효과.
어, 안 썼지.
오케이.
때리고 봐, 일단.
일단 십 때렸디.
어, 어, 네 차례.
내 차례가. 리어카. 난 차례를 마칠래. 이거 자기한테도 꼽을 수 있디, 그거.
아, 이거, 이거를?
응.
음,
체력 회복.
지금 너무, 너무 급하다.
백이십이 남쟁이. 어. 와, 너, 너무 세게 맞았다니.
덕구가 너무 애매하게 떠가지고, 타이밍이. 필드도 없고, 그래서.
응. 내 차례가.
어, 네 차례다. 아, 카드 모아야 되는데, 너무 지금 급하다.
아직은 뭐. 어, 나, 나 안 할래, 이번 판. 오케이, 네 차례다. 이번 턴 넘기겠다.
음, 저거 둘 얼만데.
뭐.
십?
십.
리어카. 난, 그럼 넘길게.
응, 내 차례다.
아, 피해 방어 무조건 떠야 되는데, 지금 빨리.
많이 남긴 많이 남았는데, 카드가.
음, 이거 써야겠다. 어쩔 수 없이. 내 차례 마치겠다. 나도 카드만 잘 틀면 이기는데. 아, 방금 그 가요가를 너무 잘 썼다, 내가.
음, 너무, 너무, 너무 잘 나왔다. 난 덕구가 너무 애매하게 나와가지고, 그,
아, 이- 이거 딜 좀 빡세네. 안 나오면 별로 안 좋, 안 좋을걸? 이제 나왔네, 딜 빡세네.
음, 칠십하고,
음.
때리고 하자, 일단.
그거 바로 때릴래. 그거 때릴래.
어, 어, 이거 때리고.
박살. 효과 안 썼지?
던졌지.
육십. 삼백오십 남고, 내 차례다.
그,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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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번 판 안, 넘길래. 패스.
카드가 모이긴 모이는데, 아. 아, 짜잘하게 때리기 아까운데, 저거는 너무.
음.
나 패스. 피해 방어 틀 때까지 존버한다. <laughs>
이거 두 번 공격 있잖아. 어떻게 쓰는 거냐면, 한 번 공격할 때 무조건 두 번 해야 된다.
어, 아,
음. 한 번 때리고 한 번 때려야 된다. 피방어랑 약간 다른 느낌이다. 니 차례지?
어.
니 차례다.
아, 이 차례, 이 차례. 나 한 장 먹었다.
아, 니, 니, 니 한 장 뽑아야 된다, 또. 니 차례다. 나 방금 안 했다, 안 번 또.
아, 차례인가? 아, 또 안 했나? 나는,
응.
아, 내 게 없는데, 이씨. 나는 넘길게.
어, 난 강목을 내겠다. 강목이랑, 오케이. 차례 마칠래. 니 차례다.
강목 이십오.
응.
까고 보자.
아,
아, 안 봐.
죽었다. 나 십 데미지.
십 데미지.
니 차례, 내 차례가.
어, 리차례. 나 한 장 먹었다.
아, 아직 필요 없는 거밖에 없네. 나 차례 마칠래.
아, 나도 차례를 마칠게. 필드가 땡겼는데.
내 차례다.
어,
어? 나 부동산이다. 이걸로 니 덕구 칠래.
뭔데.
<laughs> 부동산으로 니 덕구 칠래. 니 덕구는 효과도 쓰지 못하고 갔다.
아, 아 덕구쓰기 너무 어려, 너무 애매하다.
어. 그래서 지금 니가 잘못 냈다.
솔직히.
낼 타이밍이 아니었다.
음.
니 백십이.
필드가 없어가지고 지금 내가 필드가 안 뜨더라.
니 차례지.
아, 아니다. 나 다시 할래. 아, 아, 아닌가?
어.
아, 그냥 넘겼으니까 나 어쩔 수 없다.
잠깐만.
니 차례다.
아, 그러면.
아, 아, 청소봉. 오케이. 네 개 딴 소리제.
어.
그게 피해량 반. 내 차,
그 다음에 즉시, 아, 이건 안 낼게.
뭔데? 즉시 피해.
어, 이건 안 낼게, 안 낼게.
내 차례제. 들어.
어. 독구가 체력이 너무 낮아가지고, 생각보다.
일단 이걸 내 명치에 꼽고, 이 즉시 피해로 니, 나 칠래.
그래, 얼만데, 그러면. 삼십오 제 저거.
십 들어간다, 니한테. 니 백, 니 백이 남았다. 피. 니 방금 십, 십 맞아야 되는데, 안 없앴네.
아, 맞네.
백.
한 장 더 뿌리고.
응.
아,
경운기. 내고.
어, 끝, 끝.
내 차례제.
음. 벙커 오면 저 이거 안 낼걸? 안 낼 것 같다.
나는 이가 아픈 고양이를 내고 차례를 마치겠다. 예, 이번 판은 체력 사백 이상 못 올리는 거지.
어, 그래야지.
응. 아, 사백이 최대제.
음, 최대 사백.
오, 오케이, 그럼 이백오십오, 왜 사백, 왜 이백오십오야? 이백오십오에서 백사십오 하면 사백이니까. 괜찮네. 니 차례다.
그러면 난 초등끼리 쌤쌤 가자, 쌤쌤. 쌤쌤 가자, 이거.
둥. 박살.
아, 이거 약간 아까운데, 영 점 오백. 그 다음에 이걸로 피해 방어 빼고.
오케이, 나 십삼의 데미지 받는디.
음,
삼백이십칠. 내 차례제.
음. 아, 필드가 안 뜬다. <laughs> 좆됐다.
어, 나도 안 뜬다, 필드가. 웃긴 건 회복만 네 개디다.
어, 넘길 거임.
어, 넘길래. 나 회복만 네 개다.
아, 미치겠다. 나, 나, 나도 넘긴다. 아니, 필드가 없다.
내가 안 섞었나? 어?
액티브랑 필드밖에 없다.
나는, 나는 송곳에다 반송함을 달 거다.
아, 팔십.
차례 마치겠다.
아, 필드, 필드가 없어.
니 차례다.
아, 액티브로 붙일 수 있으면 좋겠지만 액티브를 못 붙이니까.
응.
아, 나 맞아야 되는데, 그냥. 나 막, 저거, 아, 안 되겠다.
맞는 게 낫지 않나? 알부 칠.
칠십,
그 다 쓰게? 이백십오.
어, 이백십. 다 써야 된다.
삼백십칠. 어. 내 차례제.
다 안 쓰면 그냥 맞는다.
내 차례제.
아, 지금 액티브밖에 없다. 액티브랑 그 다음에 완전 즉발 공격 그밖에 없어가지고.
미쳤는데. 이걸로 니 한 번 칠게.
어, 얼마고 그럼?
백육십. 어.
백육십.
백육십 이제. 그리고 난 다시 달래. <laughs> 나 이거 꽉 찼다.
아, 필드, 필드 좀 줘라.
니 차례다.
아, 이거로 까 일단. 어쩔 수가 없다. 필드가 안 나온다.
까?
어, 까.
오케이. 내 차례제.
일단 피 회복, 회복, 회복해 일단. 그럼 얼마고?
백,
백사십으로 회복하면.
삼백이. 내 차례입니다.
아, 필드가 없어, 씨발.
네 개. 이걸로 그리고 니 칠래 명치. 아, 아직 안 칠래. 차례 맞칠래. 안 쳤다, 다행히.
존나.
아, 어, 안 치는 게 낫다, 이때는.
아, 백삼, 저거 백삼십이라고? 아,
니 차례다. 아직 필드 없네.
모르잖아. 아, 또 마, 맞으러 갑니다.
아니, 카드를 섞어보지. 섞어서 뽑아보지.
음, 됐다. 네 차례다.
내 차례.
어, 또 맞는다, 또 맞아.
유기농무. 그리고 이걸로 니 칠래. 이백오십이.
얼마고, 그러면. 어, 이 노래, 이 노래 뭐지? 많이 들어봤는데.
볼까? 빌었어.
아, 맞아.
창문.
이거 영준이가 부르더라.
니 차례다. 그거 쓸래?
어,
공격력 이 점 오 배. 내 차례제.
어,
니 그거밖에 없제.
어, 피해보, 피, 어, 피해방 없다.
음, 어, 음. 저거는 그냥 까게 놔, 냅둬야겠다, 내가.
그래도 지금 데미지 좀 많거든?
삼백이네. 어, 상관없어. 내 차례지. 어, 내 차, 나, 나 차례 끝낼래. 니 차례다.
어, 뭐야, 나 이거 아- 아까 안 먹었네.
응, 니 차례다.
그러면 간다.
응.
어, 낸다.
오케이.
이것도 낸다.
오케이. 내 차례가.
어,
응? 상관은 없겠다. 이걸로 나 이거 칠래. 아, 아직 안 칠래. 이걸로 이거 칠게. 아, 이걸, 맞지, 맞지?
음, 쌤쌤.
이거 칠게. 오케이. 그 다음에, 얘는 안 쓰면 아까우니까 요걸로 칠게. 니 칠십 데미지.
그러면,
백팔십이. 난 잘 맞힐래.
필드가 뜨긴 떴네.
니 차례다.
나는 일단 얘 때리고 보자.
오케이.
너, 너 맞잖아, 일단.
때릴 거.
어.
삼백 이제.
아, 피해보고 안 떠가지고.
나 백 남았지.
어.
내 차례다. 들어오. 나는 일단, 아니고, 얘 하나랑, 얘 하나. <laughs> 난 메디폼이랑 된장을 바르겠다.
이백구십.
차례 맞출게. 삼백구십.
어쩔 수가 없다. 저거 회복이 너무, 너무 세다.
복, 복구했다, 난 내 체력을. 복구했. 미리 사백,
그러면 나는 이걸 낼게.
뭔데? 모루, 어, 어디다 쓰게? 쓸 데가 없는데.
잘못, 어, 잘못 눌렀다. 요거, 요거.
오케이.
잘못 눌렀다.
백. 내 차례제.
음. 백. 아, 딱 어떻게 고민하고 있었는데.
나는 목탁을 내겠다. 차례를 마치겠다.
아, 오십, 오십이라도 까야 되나, 일단. 고민해보자. 끝, 끝, 끝.
내 차례가.
어.
여기다 붙일게. 난 내 차례를 마치겠다.
와, 이게 이렇게 나온다고?
네 차례다.
요거, 요거 붙이고, 요걸로 이거 때릴게, 일단.
뭐? 붙이고 이거 때리고 나 오십 딜.
이걸 여기 붙이고, 이걸로 이거 때릴게.
삼백사십. 네 차례, 내 차례가.
어.
난 나로호를 내겠다. 차례를 마치겠다. 나로호다.
그러면 나로 쌤쌤 가자. 반반 가자, 반반.
방. 내 차례제.
아, 아, 화분했다. 아, 개빡쳐. 어. 아, 지, 이거 있었네.
뭐?
피해 방어 있었는데, 화분했다.
으악. 손해했네, 니.
어.
그럼 미리 뽑, 뽑, 뽑고 무조건 해라니까. 나 이거 낼게.
아니, 나, 나도 순간적으로 깜빡했다. 피해 방어 있는 거. 아.
그리고 라이터로 닐 칠래.
아, 내병치, 아.
니 백삼십이. 내 차례다.
아. 살려줘.
괜찮아, 나도 실수해서 안 했다, 이거.
필요가 없어. 필요가 없어. 살려줘. <laughs>
내 차례가.
어.
응, 나도 끝, 마칠게.
아니, 진짜 필요가 없어, 미친. 어. 계속 갑니다.
할래? 니, 니 할 거가.
아니, 나 없다. 네 차례다.
내 차례가.
어. 필요가 안 나온다.
끝났다, 니는.
와.
차례를 마치겠습니다.
그, 어, 아, 아니다. 나 가능하다. 기다려봐.
니 차례다.
잠깐만. 여기에 방어 걸고, 직접 피해 육십으로 보호 까고,
보 깔 거가.
어, 전멸 내고,
전멸.
음, 끝.
오케이. 어, 나도, 나, 나, 내, 내 원하는 대로 잘 됐다, 지금. 난 당근을 내겠다.
아이, 아, 아.
니 차례다.
카운터, 이거 카운터.
어, 난 너를 내겠다.
카운터인데. 아이, 미친. 필드가, 어, 아, 여기 있네, 필드. 필드가 있었다.
이발소 기둥.
어,
내 차례가.
어, 필드가 있었다. 몰랐는데.
나는 이걸로 니 그거 이발소 기둥 칠게. 넌 제, 체력 팔십이 남았다.
아이씨. 내 피해 방어, 응.
아니다. 오십이지. 니 백이십오 깡인다. 니 백칠 남았다. 야, 곧.
아니다, 나, 나 피해 방어 있었다.
아, 오케이. 다행이네. 내 차례다. 니 차례 아니가.
내 차례, 내 차례. 어.
어, 니 차...
어이씨, 미친 필드가 안 나온다. 살려줘.
넘길 거가.
아, 넘겨야 된다.
내 차례다.
강제로 넘겨야 된다. 백삼십오 어차피 원콤 안 나거든, 저거. 아니다, 혹시 즉시 피해 두 개 나오면 몰라도.
어, 나 이걸로 니 칠게. 어, 당근, 야, 당근 어디, 이건가? 당근 좀 대봐.
어.
니 필드에 들어갔다.
<laughs>
당근.
야, 역시 파르테노 진짜 잘 됐다.
끝.
응, 니 잘했다.
근데 약간 허훈 아니었음? 방글로 나 때리고 하면 아니구나. 상관없구나.
응, 니 잘했다.
아, 우리 차례. 일단 쉬라고 보자. <laughs> 힘들다.
백구십이. 그럼 난 차례 마친디.
필드 몇,
아, 니 차례 마치나?
어, 맞춰야 된다. 필, 필드가 나오, 나왔는데 못 낸다.
에, 아이, 십이 번을 내겠다. 난 차례를 마치겠다.
아, 자, 드디어 필드 낼 수 있다.
홍진호를 낸다. 차례 마치나?
어, 남은 거 뭐 있나? 남은 거 봐야겠다.
와, 니 끝났다.
<laughs>
니 거의 끝났다, 지금.
이백?
차례를 마치겠다.
피해방어.
공격도 이백짜리 냈다.
아, 미치겠네.
니 차례다.
아, 미치겠다.
할 거 없나?
어, 없다.
넘기나? 내
아, 일단, 일단 이건 때리고, 아, 아니다, 그,
카드 한 장 뽑았는데. 넣어놨디. 보기가.
어, 그, 그, 끝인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, 가끔씩 기다려봐.
내 차례인가?
기다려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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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봐.
오케이.
내, 내 좀 굴려보자.
아, 잠깐만. 나 한 장 드로우 했다고 말해줘.
어, 외를 굴려보자. 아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
그거, 행사장 풍선.
요거랑, 어,
그거 낼라고.
어, 이거 내고,
이 점 오 배.
이거, 친구 맞지?
백팔십팔. <laughs> 그래도 못, 잘 못 부순다. 내 차례지.
어, 그 다음에 요, 요거, 이거까지 붙여.
오케이.
팔십팔, 그 다음에, 하나 남았다. 기다려봐. 아, 그래, 냅두래, 냅두래, 냅두래. 아, 안 죽는다. 어차피 안 죽는다.
뽑고,
어, 아, 뇌가 아프다.
일단, 이거, 이걸로 이걸 칠게, 이거를.
어, 그러면 얼마고?
백칠십오.
오.
그 다음에, 이걸 쓸게.
네? 끝났는데요?
<laughs> 니 십팔 남았다, 체력.
아,
전멸이다.
정말,
<laughs> 아, 전멸 진짜 좋다.
정말 진짜 사기다.
차례를 마치겠습니다.
아, 이거 써야 된다. 백사십오 쓰면 얼마고, 백육십삼.
내 차례제.
어,
참기름을 내겠습니다, 저는.
백육십삼에 내, 내 명시에 박아있다.
전 차례를 마치겠습니다. 고소한 참기름입니다.
<laughs> 아, 이게 지금 나온다고.
네 차례다.
나 내 거, 나 필드가 없다. 못 낸다. 방금 나와가지고.
어, 왜 안 내는데?
어, 들어간 거 바로 못 내잖아.
내, 낼 수 있는데 왜?
어, 낼 수 있나?
어. 들어간 건 바로 낼 수 있지. 반기문을 내겠다. 내 차례입니다.
아, 어, 그러면 가능하지.
나는 삼방산을 내겠습니다. 당신의 차례입니다.
얼마고, 오십?
음.
두 개 해봤자 오십이네.
보험까지 들어놔서 난 다행이다. 당신의 차례입니다.
아, 됐다. 네 차례다. 나 됐다.
그렇게 하겠다. 물, 봉봉이랑 그거 두 개를 내겠다. 내 차례입니다.
어, 나 두 개, 뭐, 두 개만 남았나.
나는 향균도마를 내겠습니다.
와, 두 개 남은 게 이거라고?
그래서 이거 두 개로 아예, 아직 못 지내요.
네.
그냥 가만히 있겠습니다.
어, 오십 안 되잖아. 두 개 합쳐도. 칠십 안 돼.
당신 차례다. 네 차례다.
아니, 나, 나 필, 나 망했다. 나, 나- 남은 게 다 필드다.
오케이. 끝났나? 끝낼래?
어.
내 차례다.
아, 끝났다, 끝났다. 하나 남긴 했는데.
어, 난 이걸로 보험 해놓을래. 사백 만들래, 체력. 차례를 마치겠습니다. 네 차례다. 트랩이 분수.
어, 끝. 하나 남, 하나 남았는데. 어차피 이건 나중에. 아, 남은 게 이건, 이건 하면 안 되는데. 끝, 끝, 끝.
오케이, 나 즉시 피해 삼십오랑 이거 향균도마를 합쳐서 백십 만들고 니 트랩이 분수를 부술래. 그건 너 십 데미지 받고.
피해방어 까지시고.
아, 피해 방어 됐고. 그 다음에 이 고소한 참기름과 삼방선으로 니 징을 부술래. 아니다, 아니다. 그냥 가만히 있을래.
그래.
응. 가만히 있는 게 더 이득이다, 나한테.
하, 나 고, 어떡하지 고민되네, 이거를.
아, 가만히 있어도 된다, 나는.
아, 저, 저 네 개 남은 거 뭔지 겁나 궁금해. 궁금하네. 아, 피해방 하나 있어가지고 깔 수, 깔 수가 없고 있지.
피해방어 아니다. 이거 딜 영 점 오 배다.
아, 디 영 점 오 배가. 맞네.
어, 디, 딜 반감이다, 이거.
아, 영 점 오 배 센데? 너무 센데?
문풍지다. 문풍지가 얼마나 센지 알겠지, 임마.
아, 나 이거 하나 남은 게 이게 네 개 너무 애매하다, 지금. 나 그냥 가만히 있을게.
오케이, 내 차례제. 어, 나 카드 없제?
음, 음.
이걸로 진공격할게. 차례를 마치겠다. 니 차례다.
아, 어떻게 해야 되지, 이거를.
이제 카드 없제, 우리 서로.
어.
이제 한 턴에 무조건 하나씩, 하나 이상은 해야 된디.
아, 너무 센데, 이거.
니 차례다.
그러면, 나 일단 이걸로 저거 때릴게.
뭐, 내 명치 때리게.
어,
삼십팔 데미지 들어간디.
어.
삼백육십이.
졌다, 졌다. 나.
뭐 안 할 거가, 이제.
없다. 이제 진짜 할 거 없, 아, 어, 진짜 할 거 없다.
내 차례제. 차례를 마치겠다. <laughs> 끝났다. <laughs> 뭐 할래?
남은 게 이거라고, 마지막 남은 게.
니 그거 할래? 쓸래?
끝났다, 끝났다.
이백육십삼. 뭘 해든 내가 이겼네.
어허.
<laughs> 어이, 또 이겼다. 후.
내게 없었다. 그 전멸 때문에 그게 그, 다 망해가지고.
<laughs> 아니, 전멸을 진짜, 전멸을 진짜 잘 아껴야 된다. 그래서 한 장밖에 없기 때문에 되게 이겼습니다. 아, 니 하나 잘못해서 진 것 같은데.
뭐.
피해, 방어, 드로우 안 해가지고.
아, 맞대. 그, 어. 그, 거기서 좀 약간, 서순해가지고, 그거.
이 자식. 드로우를 열심히 했어야지. 네, 나의 승리다.